눈사태 슬라임인데 <laughs> 전혀 눈사태 느낌이 나지 않죠? <laughs> 짜란!
와우.
<laughs> 아발랑쉬 슬라임인가봐요. 짠! 우와! 정말 투명하다, 그죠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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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하프문 슬라임이에요. 와, 알록달록 너무 이쁜데요? 하나하나 열어볼까요? 고고고! 짜잔! 금색이랑 흰색이랑 이렇게 믹스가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이렇게 반짝반짝 금가루가 들어있고 하늘색이에요. 우주를 표현한 것 같죠? 아발랑쉬 슬라임인가봐요. 짠! 우와! 정말 투명하다, 그죠? 오! 섞이니까 갈색빛이 많이 돌아요. 그죠? 기포 터지는 소리도 잘 들리고요. 손에는 좀 달라붙지만 그래도 심한 정도는 아니니까. 야. 오! 저번에 만졌던 황금 슬라임이랑 비슷해요, 친구들. 질감이. 손에 이렇게 좀 반짝이가 묻네요. 친구들 보이나요? 오, 친구들 결도 잘 생기죠? 오, 반짝반짝 너무 이쁜 것 같아요, 친구들. 오, 눈꽃 슬라임이네요, 친구들. 반짝반짝 별이 있고요. 하늘색이랑 보라색이랑 흰색이랑 이렇게 있어요. 잘 믹스되어 있죠? 오, 짜잔! 오, 오, 점점 연보라색으로 변하고 있어요. 오, 느낌 너무 좋아요, 친구들. 와, 곧 잘 터지죠, 친구들? 저는 이렇게 벌렸을 때 이 느낌이 정말 좋더라고요. <laughs> 하프문 슬라임은 전체적으로 상큼한 향을 많이 넣는가 봐요. 향이 너무 좋네요, 친구들. 이렇게 플레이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색이 분홍색이랑 보라색인데 이 슬라임도 정말 마음에 드네요. 그죠? <laughs> 담으려는데 이렇게 계속 넘쳐요. 우선 이렇게 놔두고요. <laughs> 빨간색 그리고 보라색 자갈 같은 것이 있고요. 조개도 자그마하게 있어요. 어?
짜란! <laughs> 와, 정말 투명하다. 펼칠 때마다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그죠? 와. 근데 activator 좀 발라야겠어요. <laughs> 아카시아 향이 막 나는 것 같아요, 친구들. 기포도 잘 터지고 잘 늘어나고 다만 손에 좀 잘 붙는다는 점. <laughs> 이렇게 플레이하고 놀았더니 하얗게 변했어요. 우유 냄새가 나요, 친구들. 와, 정말 하얗죠? 오, 오, 휘핑크림이라 그런지 정말 부드럽네요. 와, 지금까지 만져본 슬라임 중에 제일 부드러운 것 같아요, 친구들. 와, 뽀송뽀송 슬라임이랑 이렇게 질감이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. 정말 생크림같이 하얗죠? 쭉. 잘 늘어나죠, 친구들. 이름을 찾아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모르겠어요. 아는 친구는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. 촉감이 되게 촉촉해요, 친구들. 안에 자갈 같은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. 짜잔! 우와, 이쁘다. 그죠? 양이 조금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, 그죠? <laughs> 짠! 자, 여기서 끝나면 아쉽겠죠? 이거를 똑같이 한번 따라 만들어 볼 거예요. 과연 쪼아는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? 짜잔! 이 슬라임은 다음 시간에 가지고 놀 거고요. 거기에서 투명 슬라임을 가지고 왔어요. 그럼 만들어 볼까요? 자, 파란빛이 도는 슬라임이 완성이 되었어요. 투명 슬라임을 맨 밑에 깔 거예요. 파란 슬라임 넣어볼게요. 황금 슬라임과 엘머스를 섞어서 위에 얹어볼게요. 짠! 아발랑쉬가 눈사태라는 뜻이래요. 반나절 또는 하루 기다려봐요. 기대돼요. 눈사태 슬라임인데 <laughs> 전혀 눈사태 느낌이 나지 않죠? <laughs> 여기 황금 슬라임만 이렇게 펑 비었어요. <laughs> 제 생각에는 클리어 슬라임이 쟁쟁해서 그런 것 같아요. <laughs> 이야, 팔이 떨릴 정도로 늘어나지 않아요. 타란큘라의 심장 똑같이 만들기 실패! 친구들, 오늘 하프 슬라임과 타란큘라의 심장 슬라임까지 만들어봤는데 어땠어요? 전 처음 하프 슬라임을 만져봤는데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음에는 더 다양한 하프 슬라임을 가지고 놀아볼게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
바이!